해운대 바다를 보며 편하게 쉬고 싶어 선택한 곳 부산 시그니엘입니다. 직원들의 친절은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바닷가와도 가까워서 정말 편히 지내다 올 수 있었어요. 저희는 미포 하버뷰를 가진 두 가지 타입룸에 묵었는데요. 그 중에서 시그니엘 프리미어 미포 하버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입구 왼편으로 바로 옷장이 있고 우산과 가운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 옆으로 슬리퍼와 금고가 있는 수납장이 또 있습니다. 그 맞은편으로 화장실과 욕실이 따로 있는데요. 화장실에도 세면대가 따로 있어서 손을 씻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욕실엔 커다란 욕조와 입욕제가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좋았어요. 세면대에는 핸드 워시와 바디로션이 준비되어 있고요. 칫솔과 치약은 일회용으로 준비되어 있지 않으니 가능하면 미리 준비해 오시는 게 좋아요. 샤워실에 비치된 샴푸, 컨디셔너, 바디워시는 핸드 워시와 마찬가지로 딥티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니바에는 생수 2병과 네스프레소 머신, 그리고 와인과 위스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료나 와인을 마실 수 있는 컵들도 당연히 있고요. 아래쪽 서랍에 머그컵과 전기 포트도 있어요. 커피 캡슐과 티백, 그리고 스낵도 몇 가지 있었고 냉장고에는 생각보다 다양한 주류들이 있더라고요. 침실 가운데에는 더블 침대가 있고 양쪽으로 협탁이 있는데요. 왼쪽 협탁에는 리모컨과 TV 미러링에 대해 설명되어 있고 서랍에도 서비스 안내 책자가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오른쪽 서랍에는 베개 서비스 안내지가 들어있었는데요. 여기는 원하는 베개를 요청해서 잘 수 있어 좋더라고요. 저희도 첫날에는 그냥 기본 베개로 잠을 잤는데 너무 푹 꺼지는 느낌이라 다음날 메모리폼으로 요청해서 정말 편하게 잘 수 있었습니다. TV는 누워서 보기에 좋은 위치에 있었고 티테이블도 있었어요. 이 방은 미포 쪽 테라스와 바닷가 쪽 테라스, 이렇게 두 개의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쪽이 미포 쪽 테라스의 모습이고 이쪽이 바닷가 쪽 테라스의 모습입니다. 이른 아침에 찍은 영상이라 날이 좀 흐려 보이는데 낮에 침대에 누워있으면 탁 트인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아침은 룸서비스로 전복갈비탕을 주문해봤어요. 갈비와 전복도 실하게 들어있었고 크진 않지만 랍스타 꼬리도 들어있어서 더 감칠맛이 나는 것 같았어요. 정갈한 반찬들과 과일까지 준비되어 왔습니다. 밥 한 공기를 추가했더니 센스 있게 나눠 먹을 그릇도 가져다 주셨어요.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시그니엘은 라운지를 빼놓을 수 없죠. 투숙객은 누구나 상시 이용이 가능한데요. 커피, 차, 음료들을 쿠키와 함께 즐기며 쉴 수 있어요. 여기에 오전 10시까지는 과일과 생과일 주스가 추가되고 오후 5시부터는 샴페인, 치즈, 견과류들이 추가가 되더라고요. 저희도 하루에 한두 번씩은 꼭 가서 쉬다 먹다 온 것 같아요. 시그니엘에서 투숙하실 땐 꼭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